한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알기로는 여기 한 이백 명 정도가 되는데 한 명 정도가 되려면 집중을 잘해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자, 오른손 들어보세요. 탈락, 탈락, 두 명 탈락. 알았어. 이 두 명도 선생님이 살려줄게. 이제 진짜 시작이야. 지금부터 틀리면은 이제 탈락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오른손 들어보세요. 가라사대 오른손 들어보세요. 자, 내리세요. 탈락. 아, 처음부터 다. 야, 처음에 반이 탈락하면 어떡하냐. 아, 가라사대 내리세요. 이번에 진짜 마지막 기회야. 더 이상은 기회가 없습니다. 알겠죠? 자, 오른손 드세요. 탈락. 너 탈락. 가라사대 오른손 드세요. 자, 왼손 들어주세요. 왼손 든 친구 탈락. 자, 왼손 들어주세요. 탈락. 가라사대 왼손 들어주세요. 쭉 올리세요. 쭉 올린 친구 탈락. 가라사대 쭉 올리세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탈락. 가라사대 반짝반짝, 스톱, 스톱한 친구 탈락. 야, 거짓말하면 안 돼. 가라사대 더 빨리 스톱, 스톱한 친구 탈락. 가라사대 스톱, 내리세요. 내린 친구 탈락. 가라사대 박수 세 번 시작, 두 번 시작, 탈락. 자, 가라사대 내리세요. 안 틀린 친구 손 들어봐. 탈락. 가라사대 안 틀린 친구 손 들어. 그 친구들만 일어서. 탈락. 가라사대 안 틀린 친구 일어서. 오, 맞네. 여기서 선생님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친구들만 남을 수 있습니다. 준비. 손 올려. 손 올린 친구 탈락. 내려. 가라사대 손 올리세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는 친구 탈락. 야, 가라사대 진짜. 자, 가라사대 선생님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겨야 돼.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가라사대 주먹 안 줘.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가라사대 주먹 안 줘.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주먹 안 줘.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주먹 안 줘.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가라사대 주먹 안 줘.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가라사대 보자기 안 줘. <laughs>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어, 누가 바꿨어? 너 안 줘. 가라사대 안 줘. 너 안 줘. 자, 가라사대 네 명이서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어, 가위 있어, 가위 있어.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어, 가라사대 보자기 안 줘. 두 명 남았다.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가라사대 가위바위보. 오케이. 앞으로 나오세요. 어? 앞으로 나왔다. 탈락. 들어가세요.
아, 선생님 지금 만 원짜리를 꺼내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안타깝다. 안타깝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